고등학교 다닐 적에 생물 선생님이 어항 하나에 고기 키우는 것을 내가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잡아와서 해라. 그랬더니 신기한 고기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때부터 시작한 것이 좋다 보니까 이제 직업이 된 거죠. 구피가 왜 인기가 좋으냐 하면은 새끼로 직접을 하거든. 쉽게 말하면 난태생어. 알을 가지고 있다가 숫놈이 수정을 하면은 그것이 수정돼서 부화가 되면서 새끼로 나오는. 죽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지. 병이 왔다든가 수질이 나쁘다든가. 가장 중요한 게 온도. 25, 6도가 이제 최고 적정 온도. 고기 이제 이름들은 이제 모양에 따른 거 있고 지형에 따른 거 있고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라서 하는 거 있어. 이게 수마트라 섬에서만 나오는 거고, 그래서 고기 이름이 수마트라. 대한민국의 최초의 열대어 금붕어 시장의 이제 원조니까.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생물은 정성을 많이 쏟아야 되고 또 부지런해야 되고, 그러니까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막 그렇죠. 농담 삼아 먹여 살릴 식구가 엄청나게 많다 그러지. 여기는 오프라인은 정성과 신뢰와 노하우와 그런 게 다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 대한 어떤 걸 인정을 좀 해줘야 되는, 주인들이 직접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 차원이 좀 더 잘 된다고 봐야죠.
오래되기도 오래됐지만은 이것은 살아있는 생물을 판매하는 또 특수업종이다 보니까 진짜 있는 그대로 양심을 팔아야 된다는 거죠. 뭐 건강 상태도 그렇고 또 사이즈도 그렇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비전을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지금 현재 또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